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전문드론 채널의 팬텀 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길을 이제 제가 다니는 이제 샵에서, 단골 샵에서 이제 뭐 주문을 좀 시켰는데요. 주문 시켰는데 총 합해서 88,000원, 81,800원이 들었고요. 수수료까지 합해서 81,800원입니다. 그리고 수수료 빼면 80,800원인데 일단 81,800원을 치고 뭐뭐를 시켰냐면, 아, 지금 택배가 안 와요. 씨. 뭐냐면 원래 바퀴, 근데 바퀴 이거 돌리고 너트 있어요. 너트 있는데 그냥 그게 계속 빠져서 잃어버리니까 그거를 한 개 그냥 좀 네 개를 해서 하고요. 그 다음에 기름도 시키고 바퀴도 시키고 너트도 시켜서 이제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택배가 안 와서 택배 기다리고 있는데 저 앞에 있는 거예요. 우리 집 바로 옆에를 그냥 우리 집 안 들리고 우리 집 바로 옆에를, 이게 우리 집이잖아요. 이게 우리 집이면 여기 옆집이에요. 쑥 갔어요, 택배가. 아마도 오겠죠 뭐. 오면은 개봉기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기대가 되는군요. 아, 맞다. 제가 그리고, 아, 맞다. 좀 이따 개봉기 할 때 제가 그 바디에다가 뭘 달았는데 그걸 막 덕지덕지 붙였다고는 하지 말아주세요. 뭐 덕지덕지 붙여서 두 개 달았어요. 두 개. 딱 두 개 달았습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개봉기 찍도록 할게요. 예고편입니다. 안녕.